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충청북도 옥천군 군북면 증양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왔습니다. 어, 오늘 그 소개해드릴 집이 있는 이 마을은요, 어, 주변에 가구수가 한 오십여 가구 정도 이렇게 모여 살고 있는, 어, 시골 마을입니다. 이 집은 이제 대전에서는 한 이십 분 정도, 시내에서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옥천 아이씨나 판암 아이씨에서는 한 십 분 정도 어, 걸리고, 그 다음 판암동까지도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주택으로서, 어, 대전, 옥천 전부 다 출퇴근이 가능한 위치에 있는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은 이제 대지가 이백이십삼 평이고요. 주택이 서른아홉 평인데 일 층이 스물다섯 평, 이 층이 열네 평 되는 구조로 된 주택으로, 어, 저는 그 주택 초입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이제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 이제 마을에서 들어오는 진입도로가 이와 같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주택이 이제 그 대지 구조가 이렇게 일 단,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 단 쪽에는 이제 주차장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이 단 쪽에는 주택과 이제 마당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 주차장과 그 다음에 첫 번째 마당으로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이쪽으로는 이제 뭐 이렇게 그 반송돌을 좀 심어 놨고요. 그 다음에 바닥은 전부 다 이제 잡석을 깔아 가지고, 어, 나름대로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주택 앞쪽에는 이제 개를 한 두 마리 정도 키우는데, 예, 이 개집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주차장 그, 음, 을 따라서 가보시면은 여기 이제 차고가 하나 있습니다. 차고가 있어서 차를 한 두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이쪽 주차장 있는 부분하고 주택이 들어있는 부분하고 이제, 예, 예, 땅에 이제 높낮이가 다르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그, 어, 축대를 쌓아 가지고 이쪽에는 이제 그 영, 영산홍을 전부 다 심었습니다. 그래서 봄 되면 꽃이 예쁘게 필 것 같고요. 한번 천천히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 차고를 지나서, 예, 차고 쪽에서 올라가는 계단이 이와 같이 있습니다. 예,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 보시면은 이와 같이 주택이 나오고요. 주택 앞쪽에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전부 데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요 정도 데크 공간에다가는 뭐 테이블을 조그만 거 하나 놔도 될 것 같고요. 거실 전면적으로도 이와 같이, 어, 그 데크가 있습니다. 자, 이쪽을 따라서 이렇게 쭉 가보시면은 이쪽 위쪽에서 이 아래쪽 주차장 부분을 이렇게 좀 보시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저 앞쪽으로 저렇게 산이 이렇게 조망이 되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주택이 이제 이쪽은 그, 어, 좌측면 공간인데요. 좌측면 쪽에 이와 같이 예, 이렇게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 예, 마당이 좌측 옆쪽에 크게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쪽 앞에는 이제 야외 수, 수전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반송도를 좀 심어 놨고요. 그리고 이제 주택 옆에 여기는 전체적으로 판석을 전부 다 깔아 가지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잡초 관리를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주변으로 이제 조경수하고 유실수들이 좀 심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맣게 이제 골프 어, 연습할 수 있는 시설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그 야외 포터블 정자라고 그러나요? 이렇게 하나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차도 마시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그, 어, 주택의 그 후면 코너 부분에 이렇게 자그마한 텃밭이 있습니다. 그래서 텃밭에 여러 가지 그, 어, 야채 정도를 조달해서 드실 수 있는 그런 면적이 있고요. 여기 복숭아나무 하나하고, 그 다음에 감나무도, 감나무 세 그루, 그 다음에 매실나무 이런 그, 어, 유실수들이 곳곳에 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후면 쪽에는 이제 이걸 이제 포터블 창고, 어, 조립식 창고라고 그러는데 여기 창고를 하나 만들어 놨네요. 창고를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시골에는 이런 창고가 필요하기 때문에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주택의 후면 부분, 부분인데요. 후면부 쪽을 따라서 이렇게 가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유실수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후면으로 가보시면 여기 기름 보일러실이 나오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기름 보일러가 이렇게 잘 가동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주택 앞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주택 후면부 쪽에서 이제 이쪽 주택 아, 좌측편에 있는 그 마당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으로 따라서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쭉 가보시면은, 아, 이쪽에 이제 주택으로 들어가는 이제 출입문이 이와 같이 있습니다. 출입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이제 입구 전실이 나오는데 여기 중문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신발장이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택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거실 쪽입니다. 거실이 이와 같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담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거실 소파에서 바라보는 소파 뷰가 이와 같이 나오는 주택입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거실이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보시면은 이제 거실 옆에 거실 화장실이 있는데요. 여기가 거실 화장실입니다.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방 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중문이 있는데 중문 열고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이와 같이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이 따로 이제 독립된 그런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주방이 있고 여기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옆에는 이제 다용도 세탁실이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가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다용도 세탁실까지 보셨고, 주방이 이와 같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식탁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모습까지 이렇게 살펴봐 드렸습니다. 다음은 이제 일 층, 이 집은 방이 세 칸인데요. 일 층에 이제 안방이 하나 있고 이 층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가 일 층에는 안방입니다. 그래서 여기와 같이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 안방 구조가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파우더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어, 그 안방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여기에 이제 그 다용도 창고가 하나 있는데요. 잠깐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이 층 올라가는 계단 하단부에 이와 같이 이제 공간을 살려가지고 이제 잡동사니들을 보관해 놓은 창고로 활용하고 있고요. 이쪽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문이 있는데 한번 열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 층 계단입니다. 이 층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 보시면은, 어, 이 층에 이와 같이 올라갈 수 있고요. 들어가면 이런 조그만 문이 있는데 여기도 이제 짜투리 공간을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용도 창고 공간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 층에 방이 두 칸인데요. 방 들어가는 입구에 이와 같이 이제 화장실이, 이 층 화장실이 별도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 층에 방, 서재방으로 사용하는 방이 이와 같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방 한쪽에는 이제 이 층, 음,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가 이와 같이 되어 있고요. 여기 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 마지막 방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또 이 층 방이 또 하나가 있고요. 이 방은 이제 특별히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내외부 모습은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주택의 내부 모습은 다 살펴봐 드렸고요. 이제부터는 주택의 상세 설명을 좀 더 해드리겠습니다.
어, 충청북도 옥천군 군북면 증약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이 주택은 이제 대지가 이백이십삼 평이고요. 주택이 서른아홉 평인데 일 층이 스물다섯 평, 이 층이 열네 평 구조로 되어 있는 주택으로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고 기름보일러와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일반 그 목구조로 지어진 주택으로 방이 그, 어, 일 층에 세 개, 일 층에 하나, 이 층에 두 개에서 방이 총 세 칸이고요. 거실, 주방, 화장실이 세 개가 있습니다. 다용도 창고가 있고요. 그리고 입주는 협의해서 가능하고요. 어, 그리고 그 주차 대수는 한 두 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건물 등기돼 있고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육일 날 사용 승인된 주택으로 남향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충청북도 옥천군 군북면 증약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주택은 이제 옥천과 대전의 이제 중간 지점에 있는 그 주택으로, 어, 대전, 옥천 다 출퇴근도 가능하고 대전 근교에서 가까운, 어, 시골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심에서 가까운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텃밭을 가꾸면서 전원생활 하실 분들에게 이 주택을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